수용하지 않겠다는 최종 입장을 정했습니다. 감사원이 감사 계획을 밝힌 지 이틀 만입니다.
그제와 다르게 오늘 좀 말을 아끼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위원장님 직접 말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관위는 헌법 구십칠 조 감사원의 감사 범위에서 빠져 있고 국가공무원법 십칠 조의 인사사무감사는 선관위 사무총장이 한다고 명시된 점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또 감사원의 직무감찰을 받지 않았던 것이 그동안의 헌법적 관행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선관위 결정에 감사원은 즉각 정당한 감사활동을 거부하거나 방해하는 행위는 법에 따라 엄중 대처할 것이라며 고발 가능성까지 언급했습니다. 감사원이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를 제외한 행정기관들을 감사 대상으로 둔다는 감사원법 이십사 조를 직무감찰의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또 이미 감사원은 지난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구 년에 각각 선관위 직원 징계 요구를 한 적이 있고 지난해 하반기부터 일부 직무감사가 진행됐다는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지난해 속풀이 투표 감사 논란 때 벌어진 선관위 감사원 간 충돌이 재현되는 양상인데 당시에도 감사원은 직무감찰을 시도했지만 선관위는 자료 제출을 거부했습니다. 선관위는 다만 국회 국정조사와 권익위 조사에는 성실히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범위를 확대한 가족 채용 자체 전수조사를 이달 중 마무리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울러 특혜 채용 의혹이 불거진 전 사무총장과 차장 등 전현직 고위 간부 네 명을 오늘 경찰청에 수사 의뢰하기로 했습니다.